점장이 코푼 휴지를 청소부 물병에 버리는데,
점장님.
뭐 하는 짓이야?
쓰레기 버렸다 왜? 여기는 미슐랭 레스토랑이야. 너같이 냄새나는 청소부가 있을 곳이 아니라고. 쓰레기 치웠으면 당장 꺼져.
죄송합니다. 아주머니는 그냥 여기서 좀 쉬신 것뿐.
이런 사람이 문 앞에 죽치고 있어서 레스토랑 손님 떨어지면 네가 책임질 거야? 당장 쫓아내.
죄송합니다, 손님. 가게 들어가셔서 잠깐 앉았다 가세요. 제가 따뜻한 물 한 잔 드릴게요.
좋아요.
가시죠. 잠깐 계세요. 물 가져다 드릴게요.
그때 청소부 아주머니에게 전화가 걸려오는데,
회장님, 평소 자원봉사하시던 곳에 도착했습니다. 안 보이시는데 어디 계세요?
우리 그룹 산하 레스토랑에서 쉬고 있으니 안 와도 돼. 여기 점장 태도가 불량해. 내가 직접 살펴봐야겠어.
박서연, 이 여자가 왜 여기 있어?
제가 아주머니께 들어오셔서 물 한 잔 드시며 좀 쉬시라고 했어요.
와, 당신이 잘했다고 칭찬이라도 해줘야 해? 내 레스토랑에서 쉬고 싶어? 좋아, 자리에 앉았으면 주문을 해야지. 거지 같은 게 돈 낼 수 있어?
아주머니는...
내가 돈 못 낼까 봐 그래? 프랑스 살랍스터, 팬에 구운 은대구, 푸아그라 볶음밥 주문할게.
간도 크네. 이거 다 하면 얼만 줄 알아? 청소부 주제에 돈은 있어? 돈도 없는 거지 주제에 무전취식하려는 거 아니야? 박서연, 저 사람 계산 먼저 하라고 해. 계산 안 하면 음식 안 줘.
점장님, 그건 규정에 맞지 않아요. 주문을 하셨으니 손님이세요. 손님을 존중해야죠.
너 따위가 감히 나한테 대들어?
음식 안 내오고 뭐 하는 거야? 점장이라고 해봐야 결국 종업원 아니야? 지금 나는 손님이야. 네 할 일이나 해.
그래, 두고 보자.
죄송합니다, 손님. 점장님을 대신해 사과드립니다만 이렇게 많이 시키실 필요는 없었어요.
너도 내가 돈 못 낼까 봐 그래?
아니요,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많이 시키시면 다 못 드실까봐 그런 거예요.
괜찮아. 남으면 포장해 갈 거야.
네.
점장은 자신에게 대든 서연이를 괴롭힐 계략을 짜내는데,
그거 잠깐 여기나 두고 프런트에 두고 온 내 핸드폰 좀 가져다 줄래?
네.
서연이 핸드폰을 가지러 간 사이 점장은 먹다 남은 음식으로 바꿔치기 하는데,
저 거지 같은 청소부가 이 음식 보고 돈을 안 내면 전현에게 다 뒤집어 씌워야겠어.
점장님!
요리 가져다 드려.
요리 나왔습니다.
먹다 남은 음식을 보고 당황하는데,
먹다 남은 음식으로 손님을 우롱하는 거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바로 바꿔올게요.
이게 남은 음식이라고? 이건 방금 주방에서 만든 거야. 아직 따뜻하잖아.
2단계 미슐랭 레스토랑 서비스야? 이런 대접 받으면선 안 먹겠어.
안 먹더라도 돈은 내야지.
점장님, 음식도 안 나왔는데 돈 낼 필요 없잖아요.
음식은 나왔잖아. 제가 안 먹은 거지. 주방에서 만들어서 내왔으니 당연히 계산해야지.
더러워서 계산한다.
하필 이 타이밍에 전화기가 꺼져버려 회장님은 당황하고 마는데,
기세등등하더니 왜 돈이 없어?
급하게 나오느라 지갑을 안 들고 왔네.
그건 니년 사정이고 계산 안 하면 여기서 못 나갈 줄 알아?
제가 대신 낼게요. 손님, 나중에 저에게 주시면 돼요. 일단 제가 낼게요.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 나대다니. 세상의 쓴맛 제대로 알려주지.
과연 서연이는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 누르시고 댓글로 알려주세요.